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오랜만에 신민철 작가님 모셔봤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딱 타이밍. 너무 궁금한 게 많아서 지금.
네.
왜냐하면 이제 반감기가 지났어요.
음.
지금 5월 오늘이 8일 어버이날이니까.
네, 한 2주 좀 넘게 지났죠? 네.
네, 근데 사실 시장이 예상하고 약간 지금 흐름이 좀 다른 게 반감기 전후로 해서 뭔가 비트코인이 폭발적인 시세를 낼 거다라는 전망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네. 네.
물론 이게 사실 시기를 정확히 맞추기는 쉽지 않겠습니다만 최근에 보니까 비트코인이 그 US 달러 기준으로 56,000달러까지 내려갔었고, 네, 왜 이렇게 떨어졌는지 일단 이유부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가장 많이 내려갔을 때 그랬고요. 일단 떨어진 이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한 세 가지 정도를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차익 실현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는 거.
네.
일단은 비트코인이 반감기 6개월 전 가격이 대략 32,000달러 정도였어요.
네.
그럼 반감기 당시 가격이 64,000달러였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반년 동안 두 배가 올랐던 거고, 또 그거의 거의 대부분이 최근 3개월 동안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전고점 저항 영역인 한 7만 달러 근처부터 대규모의 저항이, 그러니까 차익 실현 매물이 많이 나왔다라고 하는 게 일단 첫 번째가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ETF의 전환들이 좀 있었습니다.
네.
1월 달에 현물 ETF가 승인되고 나서 최초 3개월 동안 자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거의 120억 달러 정도의 자금이 들어왔는데, 이거는 금이나 나스닥 ETF가 최초 상장되었을 때 처음 1년 동안 들어온 금액보다 많습니다. 그러니까 3개월 만에 그 정도가 들어왔으니까 이거는 상당한 양이죠.
네.
근데 그게 언제부터 딱 멈췄냐면은 앞에서 설명드린 전고점 저항 영역인 7만 달러 정도 됐을 때부터 급작스럽게 유입이 다 멈췄어요.
네.
근데 이것도 이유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마찬가지로 ETF들도 단기간에 큰 차익을 얻었기 때문에 차익 실현하는 게 하나가 있겠고, 또 두 번째가 이제 중요한 건데요.
아. 네.
현재까지 ETF를 통해 들어온 자금의 90% 이상은 개인 투자자나 아니면 소규모 헤지 펀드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대형 기관 펀드들은 아직 투자를 하지 않은 거죠. 네. 그것은 이유가 있는데, 이런 대형 기관 펀드들은 일반적으로 어떤 자산을 편입시키기 위해서 평가하는 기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네네.
최소 1개에서 2개 분기 이상이 걸리고, 또 거기서부터 평가가 끝났다고 바로 편입이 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내부 심사 등을 거쳐서 여러 가지 작업을 거쳐서 SEC 승인까지 받고 나서 해야 되기 때문에 많게는 2개 분기, 3개 분기 그 이상도 걸립니다.
네.
그런데 1월에 승인이 됐으니까 2개 분기, 3개 분기 그 이상도 걸린다고 하면은 올해 중반기나 하반기 이후죠. 그쵸, 그쵸.
여름쯤에서, 예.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들어오고, 실제로 지금 모건 스탠리가 자사의 12개 펀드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를 할당시키기 위한, 편입시키기 위한 신청을 SEC에 했어요.
네.
그 다음 UBS도 지금 준비 중이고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움직임들이 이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네.
대형 IB 쪽에서.
네. 그런데 지금까지 들어온 자금은 대부분이 개인 투자자나 소규모 헤지펀드라고 했죠. 근데 얘네들의 자금이 무한대로 있지 않죠. 그러니까 이렇게 1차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자금은 지금 들어온 거예요.
아, 그럼 지금 차익 실현 관점에서 나간 거예요?
나간 거고, 그 다음에 1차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자금 자체가 일단 이미 어느 정도 소진이 된 거예요.
네. 아, 네.
그 다음에 지금부터 들어올 이제 2차 자금이 이제 대규모 기관들의 편입 시작인데, 여기까지 텀이 좀 걸리는 거죠. 약간 시간이 필요한 거죠.
예.
그러니까 1차는 소진됐고 2차는 아직 좀 시간이 걸려요.
네.
그 중간에 지금 비어있는 약간 공백기에 해당하는 거예요.
아, 공백기. 뭔가 수급 공백기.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서 지금 실제로 현물 ETF가 3월부터 거의 두 달 동안 순유입과 순유출이 거의 평행을 이루는, 특별히 돈이 더 들어온 것도 아니고 나간 것도 아니고 거의 평행을 이루면서, 그러다 보니까 가격도 조금 차익 실현까지 있다 보니까 흘러내리고 있는 거죠.
네. 그럼 ETF 쪽으로 들어오는 자금 자체가 비트코인 시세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영향을 주고 있어요, 지금. 네, 실제로 가격이 가장 급격하게 올랐던 게 1월부터 3월까지인데 그 기간이 현물 ETF 자금이 폭발적으로 들어오던 시기였어요.
네.
그러니까 밀접한 관계가 없다고 도저히 말할 수가 없는 거죠. 네. 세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금리 전망치가 굉장히 안 좋아졌었어요.
그렇죠. 어쩌면은 올해 금리 인상 연준이 한 번도 안 할 수도 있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네. 안 할 수도 있다라는 의견까지 나왔고, 심지어 금리 인상까지도 얘기가 나왔습니다.
예. 네네.
그러니까 원래는 올해, 제가 저번에 출연했을 때만 해도 올해 세 차례 정도 금리 인하를 얘기를 했었는데, 세 차례가 제로가 된 데에 이어서 오히려 금리 인상할 수도 있다, 이런 말까지 나오니까 금리 전망치가 엄청나게 높아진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10년물 채권 수익률이, 이제 10년물 채권 수익률이 어떻게 보면 이제 미국 시장의 실질적인 기준금리와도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네.
근데 이 10년물 채권 수익률이 4% 이하로까지 내려갔던 게 다시 5%를 향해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4.7 몇 퍼센트까지 아마 올랐었을 거예요.
그러다 최근에 다시 조금 또 떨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렇게 금리 전망치가 악화되니까 원래는 9월에 금리 인하하고 12월까지 두세 차례 금리 인하를 바라보던 게 지금 금리 인상 얘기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그만큼 높아진 금리 전망치를 시장의 가격에 반영을 해야겠죠. 그 가격에 반영하는 과정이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합적인 원인들에 의해서 네, 최근 가격이 좀 안 좋았다라는 거 좀 해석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럼 지금 말씀해 주신 그 세 번째 이유 같은 경우는 이제 금리나 불확실성인데 최근에 그 전망치도 조금 수정이 되고 있잖아요.
네. 아, 또 많이 수정이 됐죠. 네.
예, 일단 10년물 국채 수익률 보면 그래도 조금 떨어지는 추세고 어쨌건 금리 인하가 한 번 이상 될 거다라는 게 지금 시장의 중론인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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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이게 또 분위기가 바뀐 게 지난주부터예요.
네.
일단 FOMC가 약간 발단이 됐고요.
그렇죠.
원래 FOMC 이전까지만 해도 연준 의원들이 굉장히 매파적으로 발언했어요. 지금이면은 뭐 금리 인하는 택도 없고 일부 의원들은 금리 인상 얘기까지 했거든요.
네네.
그렇게 매파적이었던 분위기가 FOMC에서 일단 한번 누그러졌어요. 지난번 FOMC, 최근 FOMC 직전에 그 매파적인 느낌은 많이 사라지고 지난번 FOMC 정도로 되돌아갔어요.
그렇죠. 네.
네, 일단 금리 인상은 조금 배제하고 만약 다음번 움직임이 있다면 금리 인하일 것이다.
네. 인하나 동결일 것이다.
그렇죠?
예.
대신 아직은 2% 목표 금리의 물가에 대한 진전이 부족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조금 보면서 결정할 거다라고 좀 어떻게 보면 온건해진 거죠.
네.
굉장히 매파적이었다가 비둘기파까지는 아니더라도 중립적으로 된 거죠.
일단 금리 인상 카드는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시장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매를 맞을 준비를 하고 기합을 바짝 넣어놓은 상태인 거죠. 그래서 그 이전에 risk off로 가격이 많이 떨어졌죠.
아.
근데 막상 맞아보니까 허당인 거예요. 매가 하나도 안 아파. 그러면서 갑자기 그 기분이 좋아진 거죠. 근데 거기에 한방 결정타를 날린 게 있습니다.
아. 네.
고용보고서. 네, 고용보고서가 지난주 금요일 날 발표가 됐는데 이것도 사실 그 이전에 밑밥이 깔려 있었어요.
네.
FOMC에서 파월이 했던 말 중에 굉장히 중요한 말이 있는데 고용이 약해지면 물가가 좀 높더라도 금리를 낮출 것이다 라는 밑밥을 던져놨었어요.
그렇죠. 네.
그런데 그거 나오고 며칠 후에 바로 고용이 안 좋게 나온 거예요.
그 예측치 대비로 발표치가 너무 안 좋았죠.
너무 낮게 나왔죠.
예.
비농업 고용도 지난달 대비 거의 반토막이 났고 실업률도 올랐고 네, 임금 상승률도 내렸습니다.
네. 0.1%포인트 올랐더라고요. 네.
낮아졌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고용의 3대 요소가 다 안 좋아진 거예요. 그러면 이 앞에 파월이 던져놓은 말이 있는 거죠. 고용이 안 좋으면 물가가 좀 높더라도 금리 내릴 수 있다. 이게 두 개가 완전히 딱 맞물리면서 시장 분위기가 갑자기 확 좋아진 거죠.
그래서 어쩌면 7월 달에 금리 인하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 거네요.
그 얘기 나온 것도 여기에 있어요. 또 한 가지 거기에 이유가 있는데 이건 어떻게 보면 약간 음모론일 수 있는데요. 파월이 고용보고서 발표 이틀 전에 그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과연 고용보고서 내용 모르고 그 말을 했을까? 알고 하지 않았을까?
뭔가 금리 인하 명분을 미리 만들어 놓는 건가요?
<laughs> 네. 그렇죠. 네. 명분이 있어야지 금리 인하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럼 왜 금리 인하를 해야 되냐? 선거가 있잖아요. 선거가 11월에 있으니까 그 이전에 금리 인하는 정치적으로 피할 수 없는 선택인데 지금 물가면은 9월이 된다 하더라도 2%는 안 되거든요.
있죠. 네.
한 2.5%에서 3% 정도 사이 정도가 맥시멈일 것으로 보는데 그러면 금리 인하를 못 하죠.
그렇죠.
예, 그럼 명분이 있어야 되죠. 하긴 해야 되니까.
고용시장.
고용시장을 명분 삼아서, 왜냐하면 연준의 양대 그 목표가 하나는 물가 안정이고 하나는 고용 안정이에요. 이 두 가지가 다 돼야 돼요. 어느 하나라도 무너지면은 대책을 발표할 수 있어요. 그 대책이란 건 금리 인하겠죠.
그렇죠.
유동성을 푸는 거죠. 그걸 할 수 있는데 지금 고용시장이 안 좋아지고 있다. 그 다음에 고용이 매달로 보면 사실 잘 감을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추세로 보면요.
네.
비농업 고용이 명백하게 지금 하락 추세예요. 네, 최근 2년간의 추세로 보면은 명백하게 우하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고금리가 계속 지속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앞으로도 안 좋아질 것은 뻔하고 그러다 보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살아나고 있는 거죠.
네.
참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고용시장 자체가 뭔가 조금 탄탄하다, 물가는 좀 끈적댄다 이런 표현들 많이 나왔는데 물가에 대한 기대치는 좀 많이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고용시장은 좀 안 좋아지고 있다고 보니까 금리 인하가 조금 생각보다 빨라질 수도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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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다음 주랑 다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다음 주가 되면은 CPI의 발표가 있어요.
그렇죠.
네. 네.
헤드라인 CPI 나오는 거고.
그쵸.
예.
네, CPI 발표가 정말로 중요해요. 지금 이런 시점이기 때문에. 근데 일단은 예상으로는 전체 물가, 그러니까 헤드라인 물가의 경우에는 지금 최근 하락 추세를 끝내고 약간 상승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장이 걱정을 되게 많이 하고 있었죠.
그렇죠.
이게 좀 둔화될 것이다. 그러니까 다시 상승하는 추세는 조금 사그라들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근원 물가는 느리지만 천천히 하락하는 0.1%포인트씩이라도 조금씩이라도 하락하는 추세가 예상이 되고 있어요.
네. 예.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PCE가 발표가 있죠.
개인 소비 지출.
네. 근데 PCE도 마찬가지예요. 전체 물가는 하락까지는 아니지만 최근에 상승세는 멈추는, 그리고 근원 물가는 아주 조금씩이라도 어쨌든 하락하는 그런 분위기로 갈 걸로 이번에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확인이 된다면은 시장이 확실하게 안심하고 상승 방향을 잡을 수 있죠.
네. 네.
근데 여기서 모두 예상을 깨고 굉장히 안 좋은 물가, 안 좋은 물가라는 건 높은 물가겠죠.
네.
그러니까 나올 경우에는 다시 지지난주 분위기로 롤백할 수가 있죠.
이번 주하고 다음 주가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예.
CPI와 PCE 이 두 개가 굉장히 네, 네.
그 물가 지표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연준의 다음 행보가 어느 정도 결정이 될 거고,
완전히 네, 갈릴 수가 있고 <laughs> 네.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잖아요. <laughs> 앞으로가. 왜냐하면 이게 지나고 보면은 아직 못 사신 분들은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반감기를 기점으로 이제 후반전으로 접어드는데, 반감기 이후 6개월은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하기 위해 도약을 준비하는 단계고, 정말로 큰 상승이 이뤄지는 단계는 반감기 6개월 이후에 최종 마지막 1년간입니다. 여기서 진짜 상승이 이뤄져요.
그러면은 지금으로 보면은 4월 20일이 반감기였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막 반을 지났고 정말 큰 상승을 준비하는 이제 진짜 후반전에 이제 막 돌입을 한 거죠.
이제 10월 넘어서부터가 어쩌면 정말 이제
그때부터가 진짜 상승장이고 강세장이고, 지금은 그 강세장을 준비하는 이제 도약기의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진정한 비트코인 사이클의 상승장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것이고요. 지금 우리가 있는 시점은 뭐 축구 경기를 치면은 후반전 한 2, 3분 에 해당하는 <laughs> 네.
네. 아직 알 수 없는 거네요.
네, 뭐 이제 막 진짜 뭐 축구는 후반전부터 네.
그렇죠.
야구는 뭐 7회부터인가요?
<laughs>
<laughs> 네, 그런 단계고 아직 진짜는 시작도 하지 않은 단계예요. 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단기적으로 보시지 마시고 어느 정도 길게 보셨으면 좋겠고, 실제로 반감기를 둘러싸고 그 반감기를 전후해서의 가격 변동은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과거에서도 있었고 이번 사이클에서도 있었죠.
네.
실질적으로 가격이 크게 올랐다가 또 한번 크게 떨어지는 이런 일들이 있었고, 반감기만을 기점으로 살펴보자면 지난 사이클과 지지난 사이클이 모두 반감기 이후에 한 두세 달 정도는 가격이 횡보하는, 그래서 횡보라고 해서 똑같은 가격이 계속 뜬다는 거 아니에요.
아. 네네.
그 나름에서도 한 20% 정도의 폭은 두고, 네, 요 안에서 움직이는, 요걸 이제 횡보라고 하죠.
아, 이런 진폭이 있고.
이 안에서 움직이는 그 횡보가 한 두세 달 정도 지난 사이클과 지지난 사이클에서도 있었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고점 기준으로 최대 하락 지점이라고 해봐야 23%예요. 네, 네.
지금, 아, 그래요?
근데 지지난 사이클에서는 30% 이상의 하락이 6번 있었고, 지난 사이클에서도 20에서 30% 하락이 6번 있었어요.
네네.
근데 이번 사이클에서 이번 23% 하락이 최대 하락이에요.
네.
그걸 생각해 보면은 이 정도의 그 조정은 비트코인에게 있어서는 그냥 일상이다. 네.
플러스 마이너스 30까지 좀 열어둬야 되는 거.
그쵸. 그 정도는 그냥 기본적으로 있는 일상적인 변동성이고, 심지어 이번 사이클에 있었던 이 변동성이 이번 사이클 최대 변동성이고, 과거 사이클들과 비교해보면 오히려 굉장히 약한 변동성에 불과하다 라는 것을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 정도 20% 정도 범위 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몇 달 횡보하는 것은 기존 반감기에서 늘 있어왔던 일이다 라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고, 근데 사람들은 이 정도의 그 기간 횡보조차도 조금 못 견디하는 면이 있어요.
네. 특히나 과거 그 반감기를 겪어보지 못한 투자자라면은 더더욱 그럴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힘들다고 얘기를 하시는 건데, 이 정도는 사실 비트코인 투자를 하려면은 당연히 감수하고 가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 보고 계신, 뭐 각자 보고 계신 비트코인 차트들이 있으실 텐데, 그 차트를 일봉으로 두지 마시고요.
네. 네.
데이로 두지 마시고 먼슬리로, 월봉으로 두고 한번 봐보세요.
네.
그 두세 달 정도의 횡보 기간은 보이지도 않아요. 네, 지나가면 보이지도 않고, 그거 뒤에 아마 이런 그래프들이 있을 거예요. 네. 그거는 이 두세 달의 횡보를 잘 견뎌내신 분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죠. 네.
그럼 지금이 진짜 기회일 수도 있겠네요, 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분명히 반감기 이전에는 이 정도로 지금 분위기가 좋았던 적이 없었고, 반감기 이후에도 엄청나게 좋을 것이다, 그런 얘기 하지 않았냐 라고 이제 얘기하실 수 있는데, 이게 또 이제 상황이 좀 바뀌었어요.
맞아요. 예.
이 시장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도 금리 얘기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계속 바뀌어요.
계속 바뀌죠. 예.
날씨처럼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일기예보가 예를 들어서 다음 주 화요일 날 비가 온다고 했는데 갑자기 비가 안 오게 된다고 해서 비라고 계속 고집할 수는 없죠.
네. 그렇죠.
네, 바꾼 걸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laughs> 예, 예.
근데 지금 이 시장 상황도 바뀌었어요. 지금 우리가 반감기 이전에 전고점에 도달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번 사이클에서 최초로 반감기 이전에 지난 사이클의 최고 가격인 69,000달러에 도달을 했거든요.
네.
이게 이번 사이클에서 최초에 있었던 일이에요.
네.
그러면서 어떤 얘기들이 나왔냐면 지난 과거 사이클들에서는 존재하지 않았던 속도로 지금 가격이 오르고 있다. 현물 ETF의 영향이 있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 사이클은 단축 사이클이 될 것이다. 또는 왼쪽으로 전환된 사이클, 똑같은 말이에요.
네.
이 될 것이다 라는 의견들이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 왼쪽으로 전환됐다라는 거는 약간 선반영됐다라는 거예요.
네. 그죠? 네. 원래 예상했던 거는 2025년 말까지 이번 사이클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네.
그게 최소 8개월에서 많게는 1년 가까이까지 단축이 되는 그런 앞당겨진 사이클이 될 것이다 라는 의견이 실제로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많았고,
단축이 됐다. 네. 만약 그게 맞다라고 하면은 지금 앞으로 강세는 좀 기대하기 쉽지 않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빨리 오르고 빨리 끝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모든 걸 그냥 다 불태우고 다 불태웠어.
네.
하얗게 돼버렸어 하면서 그냥 빨리 퇴장하는 거죠.
네네.
그런 사이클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지난번에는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
실제로 많은 전문가들이 그런 의견을 제시했었고, 그런데 그 분위기가 지금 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때 그랬, 예, 예.
지금 최근 몇 달 동안 횡보를 했고, 만약 여기서 추가적으로 과거 사이클들처럼 반감기 이후 두세 달 추가적인 횡보를 한다면 어떻게 되냐면, 지난 사이클들까지가 약간 이런 분위기였다면 이번 사이클은 반감기 이전까지는 ETF로 인해서 페이스가 빨랐어요.
네.
그러다가 이게 지금 이렇게 되고, 여기서 또 만약에 횡보가 이어진다면 이렇게 되면서 결국 속도가 맞춰지는 거죠. 과거 사이클들과 똑같이.
네네.
그렇게 되면서 과거 사이클들의 속도로 지금 되돌아가고 있는 분위기로 지금 상황이 좀 바뀌고 있습니다. 예. 그럼 만약에 과거 사이클들의 속도로 되돌아간다면 어떻게 되느냐? 그럼 지금부터 다시 내년 말까지의 원래 우리가 예상했던 흐름으로 되돌아가는 겁니다.
2025년 말까지는 시세가 날 수 있다.
그쵸? 그쵸? 그래서 가격이 급작스럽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쫙 오른 다음에 빨리 끝나는 게 아니라 천천히 천천히 오르다가 반감기 이후 6개월 정도 지난 시점부터 본격적으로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강세장으로 접어들면서 내년 말까지 그 강세장이 이어지는 그런 흐름으로 지금 되돌아가고 있는 분위기인 거죠.
네.
근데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네.
오히려 더 좋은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그렇게 가격이 급작스럽게 오르고 빨리 끝나버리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돈을 못 벌어요.
급히 먹는 밥이 체한다고.
그렇죠. 네.
네.
일단은 많은 분들이 들어올 수가 없죠. 가격이 너무 빨리 오르니까.
맞아요. 예. 그리고 빨리 나올 수도 없어요.
네. 그리고면서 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몇몇 분들은 너무 빨리 나와요. 네. 그러면 그렇게 가격이 급격하게 오를 때는 한 달만 먼저 내려도 인천 갈 거를 김포에서 내리는 거예요.
네, 완전히 종착지가 달라지거든요.
그러네요. 예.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있냐면 그렇게 급격하게 올랐다가 급격하게 하락하는 일명 blow off top이라고 그러죠.
네네.
그런 형태가 나오면 많은 분들이 또 못 팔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또 과거에 남겨지세요.
음.
그래서 다음 사이클까지 또 한번 4년간의 존버를 하는 그런 <laughs> 상황이 발생을 하거든요.
기다려야 돼. 음. 네. 네.
그러니까 많이 못 타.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빨리 내려.
음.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못 내려.
네.
이 정말 최고점에서 팔 수 있는 사람들은 지극히 일부.
그러네요.
네, 거의 로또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전혀 좋은 게 아니에요.
음.
오히려 천천히 천천히 진행되면서 우리가 원래 예상했던 내년 말까지의 그 스케줄로 가는 게 모든 사람들이 가장 해피한 길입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좀 힘들지 몰라도 이미 사신 분들이라면 지금 당장은 힘들지 몰라도 오히려 이 사이클 속도가 너무 빨랐다가 지금 정상화되고 있다. 그러면서 오히려 더 예측하기 쉬운 과거 사이클들을 그대로 답습하는 그런 쉬운 난이도의 사이클로 다시 되돌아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지금의 횡보 기간이 전혀 나쁘게 생각되지 않을 거고, 혹시라도 아직 못 사신 분들이라면 오히려 이런 타이밍을 통해서 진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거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전혀 나쁜 게 아닌 거죠.
그러네요. 확실히 반감기 이전에는 이게 뭔가 좀 비트코인 시세가 너무 빠르게 나다 보니까 사이클이 좀 빨라질 수 있다라는 전망이 많았는데 오히려 지금 횡보 구간이다 보니까는 다시 그 이전 사이클처럼 돌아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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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되돌아가고 있는 거죠.
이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네요.
네. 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꼭 알아두셔야 할 거는 과거 사이클에도 제가 계속 반감기 이후 6개월 정도 이후부터 본격적인 강세장이 시작됐다고 했잖아요.
네.
그렇게 됐던 이유가 반감기 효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네, 반감기라고 하는 것은 사실 심리적인 효과인 거고, 실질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은 반감기로 인해 공급량이 줄어든 게 시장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할 때부터 실질적인 영향이 나타나겠죠.
예.
그 기간이 한 6개월 정도는 걸리는 거예요.
아, 이 채굴량이 확 줄어드는 게 6개월은 걸리는 거예요?
네. 아니요, 그러니까 채굴량 자체는 반감기가 지나면 바로 절반으로 줄어요.
네, 네.
근데 지금 시장에 이미 재고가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거래소에 재고가 있잖아요.
예.
우리가 마트에서 물건을 갑자기 공급받는 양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해서 지금 마트 가판대에 쌓여있는 재고들이 줄어든 건 아니죠. 걔네들이 팔렸는데 공급은 안 돼. 그럼 어느 순간부터 가판대에 있는 물건이 줄어들기 시작하겠죠.
그렇죠.
그럼 그때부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사재기가 일어나겠죠. 야, 물건 없어진다. 그러면서 대란이 일어나겠죠. 그때부터 가격이 폭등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는 영향이 나타나는 게 보통 과거 사이클들을 보면 6개월 정도의 기간이 있었던 거죠.
네.
근데 이번에는 왜 그게 좀 반감기 이전에 빨리 일어나느냐? 현물 ETF로 인해서 수급이 어떻게 보면 꼬여버린 거죠. 수요 측면에서 너무 강력한 힘이 나타난 거죠. 근데 반감기는 지나고 6개월 후부터 그 영향이 나타나지만 현물 ETF는 준비 땅 하고 시작한 그 날부터 영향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반감기 효과가 거의 9개월은 앞당겨져서 한번 일어났던 거죠.
네.
근데 제가 이번 사이클은 슈퍼사이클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 현물 ETF의 효과가 끝났냐? 그렇지 않아요. 지금 공백기라고 말씀드렸죠. 2분기, 3분기부터 한 6월에서 9월부터 본격적으로 대형기관들 들어오기 시작하죠. 그럼 그때부터 다시 수요 효과가 나타나요. 근데 제가 반감기 지나고 한 6개월 후부터 이제 공급 측면 부족 효과가 나타난다 그랬죠? 그러면 4월에 반감기가 지나니까 10월 정도부터 나타나죠? 그러면 이 두 개를 비교해 보세요.
음.
시기가 맞물리죠? 본격적으로 대형기관, 우리가 wirehouse라고 하죠. 그 wirehouse들이 들어오는 시기가 6월에 9월, 여름에서 가을 이후로 생각이 되는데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공급량이 감소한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이 두 개가 완전히 맞물리죠.
음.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죠. 지금 시장이 예상하고 있는 금리 인하 시점 9월.
아, 네.
세 개가 결국 맞물리는 거예요.
뭔가 시너지가 나겠네요.
네. 그러면서 올해 9월에서 정도 이후부터, 9월은 보통 시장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9월 지나고 보통 시장이 정말 좋아지는 게 10월, 11월, 12월이거든요. 그러면 또 생각해 보세요. 4월에 반감기였으니까 6개월 후 10월이에요.
네. 그러네요.
모든 시기가 다 맞물려요.
네.
그때부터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슈퍼사이클의 효과가 발휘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럼 알트코인, 사실 알트코인 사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뭐 대표적으로 이더리움, 리플, 뭐 솔라나 이런 분들은요?
네. 네. 일단 알트코인은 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아직 불장의 시작은 아니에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매집하기 완전히 좋은 시기는 아니에요. 네. 알트코인은 일반적으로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완전히 뚫어내고 본격적인 강세장에 접어든 시기에서 몇 달 지나서부터 그때부터 진짜 불장이 시작되거든요.
아, 그때 또 움직여요. 네.
그럼 만약에 비트코인이 지금 한 7만 몇천 달러 정도의 그 전고점 저항 영역대를 완전히 뚫어내고 한 8만 달러 이상까지 오르는 시기가 뭐 한 7월, 8월이라고 하면은 한 9월, 10월 정도?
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강세장이 시작되는 시기.
네.
그 정도부터가 이제 진짜 알트 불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음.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해 보셔야 될 거는 알트 불장이라고 한 올해 뭐 앞으로 한 몇 달 남았다고 해서 지금부터 알트코인이 오르지 못하는 건 아니에요.
네.
비록 지금은 변동성은 더 있을 수 있지만 가격은 당연히 그때보다 지금 사는 게 훨씬 싸겠죠.
네. 음. 음.
예. 그때가 되면 이미 많이 올랐을 거예요, 분명히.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나는 그냥 무조건 불장 왔을 때 내가 산 그 시점부터 그냥 계속 올랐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올해 한 말 정도까지는 기다리셔야 되고, 지금 당장은 내가 사자마자 가격이 떨어져도 좋아.
네.
하지만 나는 굉장히 쌀 때 미리 사둘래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매집을 하셔도 좋다.
아,
그냥 그 정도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